안녕하세요. 원숭이 뉴스입니다. 갓파더의 사슴부자가 설날을 맞아 특별한 에피소드를 품고 찾아옵니다. 사슴부자 김갑수와 장민호는 설빔을 구매하기 위해 생활한복 백화점을 찾으며 익살 케미를 폭발시킬 예정인데요. 오는 이월 이일 수요일 밤 열 시 사십 분에 방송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갓파더는 설특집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김갑수와 장민호는 색다른 명절을 보내기 위해 인사동 생활한복 백화점을 방문하는데요. 김갑수는 개량 한복을 보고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고 급기야 장민호가 개량 한복을 고르고 있는 도중 백화점을 빠져나가려고 했다고 하는데요. 장민호는 호시탐탐 탈출 기회를 노리는 김갑수를 예의주시한다고 합니다. 장민호는 김갑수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비장의 카드를 선보이는데요. 방탄소년단의 팬클럽 회원인 김갑수에게 방탄소년단의 정국이 개량 한복을 즐겨 입는다는 말을 전했던 것입니다. 이에 김갑수는 개량 한복에 관심을 보이며 백화점 직원에게 여기 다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다고 하는데요. 특히 김갑수는 개량 한복을 입은 후 남다른 맵시를 뽐내 궁금증을 높이는데요. 더불어 김갑수와 장민호는 커플 개량 한복까지 맞춘 후 뭉클함을 자아내는 데이트를 이어간다고 전해져 갓파더 설특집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한편 갓파더는 현실에서 보여줄 수 없었던 가족 간의 찐 마음을 새롭게 만난 부자와 모녀를 통해 알아가는 초밀착 관찰 예능으로 매주 수요일 밤 열 시 사십 분에 방송됩니다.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살짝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